거상이 거상 망함 뭐 이런 얘기 하는데, RPG 게임 지금 2019년 RPG 게임 양초입니다. 양초. 자, 님들 이게 양초라고 생각해요. 양초는 덧붙이거나 그래도 소용없어요. 끝이 보입니다. 끝이 보이지? 근데요, 우리 거상이요, 내가 봤을 때는 작년 겨울에 진짜 확 탔어. 사람 갑자기 유입 많아지고 파거에 글 리젠 엄청 많고 진로 상담 받는 사람도 많고 유튜브 조회수도 잘 나오고, 그때가 갑자기 절정을 찍었어요. 사천왕 한창 이제 나오고 나서 뭔가 설날 이벤트도 겹치고 추석 이벤트도 겹치고 이러면서. 근데요, 잘 타면은 밝아 보이지. 그러면 어머, 거상 흥캠이네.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불이 잘 타면요, 양초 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? 양초 크기가 빨리 줄어듭니다. 지금 딱 그거예요. 불 타고 나서 밑바닥이 보이는 거야. 어? 씨발, 불 꺼지니까 많이 타버렸네? 그리고 마침 거기에 이제 기름을 부어버린 게 오토 사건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각종 버그의 그 허접한 답변, 이런 게 막 겹치고 겹쳐가지고 그냥 기름을 부어버림. 근데 어차피 솔직히 이런 거 안 했어도, 아유, 답변이랑 그거 뭐냐, 전설장수. 근데 솔직히 이런 게 터지지 않았어도 어차피 타들어갈 거였어요. 어차피 타들어갈 거였고, 사람들이 뭐 전설장수 때문에 망했네, 뭐 코끼리 때문에 망했네 했는데 저는 그게 원인이라고 생각 안 해요. 어차피 모든 RPG가요, 아니, 뭐 RPG 모든 게임이 오토 때문에 몸살 앓고 있어요. 심지어 이 롤 같은 그 AOS에도 오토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지 않아. 근데 어차피 거상 접을 사람들이었어. 어차피 거상 접을 건데 거기에 굳이 핑계를 찾아서 거상 재미없는데? 어? 오토? 아, 씨부레 오토 때문에 할 말 안 나네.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그냥 어차피 자기도 재미없는데 굳이 할 게 없어가지고 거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오토도 터지고 사람들이 야, 거상 망했어 막 이러니까 거기에 휘둘려가지고 거상 망한 것 같아요. 떠날게요. 안녕.
또 뭐이나 던파, 뭐 그라나도 에스파다, G 그라나도 에스파다, 뭐 피스, 뭐 동야, 비오, 사이나, 자이, 사이나, 또 뭐 있어? 그 사이나, 블루고, 아사드, 이니지, 이니지는 뭐랄까요? 아니, NC, 이건 뭐야? 이건 게임 아니요. 이건 게임 아님. NC 게임은 대박. 검사, 검사, 헬드, 바나나 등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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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어찌어찌 살아가고 있어요, 님들. 얘네들 다 망했을 걸로 생각하시는데요. 어둠의 전설 살아있고요. 진짜 연명에 연명하고 있어요. 근데 얘네들이요, 운영 미스로 망했을까요? 운영 미스도 있었어요. 운영 미스도 있었는데 결론적으로요, RPG 하는 세대가 있잖아요. 우리 세대야. 딱 2000년도부터 시작해서 2014년도 한 롤 나오기 전후로 해서 전성기였는데 이제 우리가 늙었잖아요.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하고 스마트폰도 많이 발달하고 이러면서 PC RPG 게임에 흥미를 잃었어요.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RPG 세대가 나이 먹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스마트폰 너무 발전했고 할 게 많아. 굳이 PC RPG 아니어도 중고딩들 RPG 안 합니다. 요즘 PC방 가면요, 그 뭐지? AOS 게임, FPS 게임, 스팀 게임 하지. 배그롤 피파, 그나마 여기에 껴줄나마 피파. RPG 하는 애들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이제 모바일 게임을 하면 했지. 더 이상 RPG 유저가 늘어날 일은 없을 거야. 무슨 RPG가 로스트아크도 뭐 로스트아크 운영 미스? 아니에요. 로스트아크가 운영을 잘했어도 유저 빠졌을 거예요. 지금은 진짜 개삽질이긴 한데 나는 차라리 로아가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해. 개돼지만 잡아가지고 개돼지들 과감하게 하고 그냥 일반 유저들 버리는 거야. 돈 안 되는 새끼들. 그런 애들 싹 버리고 그냥 모바일로 넘어가면 돼요. 야, 로아, 로스트아크가 아무튼 이런 게 겹치고 겹쳐가지고 그냥 RPG 대몰락의 시대를 맞이했습니다. NC 롤 때문은 아니에요. 롤 때문이라기보다는 RPG 자체가 롤 나오기 전부터 식어가고 있었어요. 정확히는 블소랑 검은 사막 기점으로 우리가 이제 나이 먹고 군대 가고 직장 이제 그때쯤 RPG 세대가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쯤 모바일 그냥 RPG 게임 자체가 이제 그 뭐라고 해야지 약간 확 식어가는 그런 느낌?
왜냐면은 RPG라는 거 자체가요, 아무리 잘 만들어도 기존의 틀을 깨기가 힘들어요. 다 이제 막 거기서 거기인 것 같고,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이거 이 게임 따라한 거 아니야? 진짜 뭐 VR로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이제 모든 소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RPG는 다 해봤어. 검은 사막에서 이제 뭐 생활 관련된 거 다 보여줬지. 그 다음에 그래픽 끝장나는 거 보여줬지. 이제 더 이상 소재가 없어요. 내가 봤을 때는. 맞아. 불소, 아이온, 테라, 검은 사막에서 다 보여줬어. 내가 봤을 때. 맞아, 맞아. 캐릭터 외형, 몬스터 외형, 스킬, 마을 이름만 다르고 다 똑같아요. 결론적으로. 그래서 이거는 뭐 게임 운영이나 이런 게 잘못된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RPG에 물린 거야. 정확히는. 거상이 오래 버틴 이유. 솔직히 운영에서 큰 삽질 없었어. 그 다음에 진입장벽 낮아. 마영전이요? 지금 마영전 근황 아까 알려달라고 했는데요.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요. 자, 내가 뭐 마영전 하다가 만렙을 찍었어. <laughs> 그러면 레이드 돌아야지? 응, 너 안 껴줘, 꺼져야. 나 이만큼 템 사서 왔는데 왜 안 껴줘요? 너 존나 약해. 너 안 껴줘. 이거야. 지들끼리 그냥 그들만의 리그야. 지금 마영전 자체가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가지고. 그러면 노가다 해가지고, 아, 레이드 가야겠다. 응, 씨발, 노가다 평생에도 장비 하나도 못 사요. 인플레이션 심하니까. 그러면 이제 아이템 매니아 가서 아이템을 사야 돼요. 근데요, 기존에 마영전을 했던 사람이 아니라면은 초보 유저가 냅다 100만원짜리 질러가지고 레이드 가고 싶겠어요? 아니, 안 가고 싶어. 아니, 이 게임의 레이드가 재밌을지 재미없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이 돈을 지르라고? 응, 안 해, 이거야. 이거 그냥 이제 만렙 찍으면 할 게 없어요, 정확히는. 침묵 심하고 템빨 오지고, 일단 템이 안 좋으면 뭐 하지도 못하고요. 지들끼리 그냥 노는 그런 게임이에요. 한마디로 진입장벽이 너무 높습니다. 그냥 바람의 나라? 그냥 이것도 이제 마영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너무 진입장벽. 일단 1차 전직 후로 막힙니다. 씨발, 사냥이 안 돼요. 그러면 똑같은 생각 하겠죠? 내가 장비가 딸리나 보다. 그러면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해서 좋은 사냥터 가야겠다. 응, 한 장비 하나당 100만원. 팔다리 몸통에 다 껴야 되는데 장비 하나에 100만원. 누가 해요? 안 하죠. 와우요? 와우는 솔직히 요즘 정서에 안 맞아요. 일단 레이드 한탕에 3, 4시간 걸리고 인간 30명 모아서 한대. 아, 지루하고 짜증나요. 아, 그냥 이거예요. 와우는 지금 요즘 시대에 안 맞아. 하는 사람만 하고.
그냥 이제 새 시즌 나오면 광고 오지게 때려 받고 흑우 모집해서 이제 단물 빨아먹고 퇴! 모든 RPG 게임 상황이 안 좋은데 왜 거상 가지고만 뭐라 그래? 아니, 지금 난 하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. 왜, 아니, 뭐 거상만 큰일 났어요? 다른 게임도 큰일 났어요, 님들. 뭐 거상 가지고 뭐 간담회를 하고 뭐 게임이 망해간다느니 뭐 오토가 점령했다느니 그런 얘기는 다른 RPG도 마찬가지야. 거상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. 2차 장수 나왔을 때 기린 6년 그 뭐냐 강점기. 그 다음에 지금 이 순간 전설 장수 오토. 이렇게 세 분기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좀 심하게 망게임 소리 나는 거? 거상 희망이요? 그냥 RPG 자체에 희망이 없는데요? 그러니까 님들 그냥 재밌으면 그냥 해요. 뭐 누가 뭐 망했다느니 이런 얘기 듣지 말고요. 솔직히 리니지가 안 망한 이유? 그때 했던 사람들이 그 뭔가 정 때문에 계속해요. 이게 리니지라는 처음 게임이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센세이션했어요. 그러니까 아마도 콘크리트층이 엄청 두꺼워. 콘크리트층이 다른 게임은 요만하면은 리니지는 이만해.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개삽질을 해도요, 이 콘크리트층이 안 깨져요. 진짜 이 사람들 다 뒤질 때까지 안 깨져요. 얘네들 다 늙어서 죽을 때까지 안 깨집니다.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NC 오래 갈 거예요. 얇아졌는데요. 티도 안 나요. 얇아졌는데 티도 안 나고요. 다른 게임이 안 그러는 이유요? 그냥 시기 차이죠. 리니지는 거의 1세대 그 거의 최정점 RPG고요. 다른 게임은 이제 막 RPG들이 난무할 때 나온 거라 지분이 얕아요. 아, 지분이 얕아요. 그러니까 이제 리니지는 게임이 3개밖에 없었어. 3개밖에 없었는데 거기 중에 원탑이었어. 그러니까 지지층이 많아. 근데 거상은요, 막 이 게임 저 게임 막 이렇게 범람하는 그 속에서 그냥 살아남은 게임일 뿐이야. 이제 뭐 재료 등록. 한꺼번에 많이 만드는 거. 재료 이제 한 번에 제작하는 거.
연예인들이 근데 이제 AK에 내가 봤을 때 그 정도 예산은 없을 것 같아요. 제발 재료 비읍 좀 어떻게 좀 해줘. 나는 이제 많은 거 안 바래요. 뭐 전설 장수, 뭐 패치야 이런 거 안 바래. 그냥 제발 좀 장수 제한. 잠깐만. 아, 깜짝이야. 나. <laughs> 야, 너 뭐야? 나 카톡 나온 거야? 아, 이거 나중에 얘기할게요. 이거 나중에 얘기하고요. 아무튼.